자, 이번에는 이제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하는 그러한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이 엘이디 밝기를 조절한다는 얘기는 지금 엘이디가 꺼지고 켜지는 그런 실험을 좀 전에 했었는데, 그 엘이디가 꺼지고 켜지는 그 밝기가 켜지거나 꺼지거나 하는 것밖에 없었죠. 이거 갖다가 한번 점점 밝아지거나 점점 어두워지는 그러한 형태로 밝기를 갖다가 바꾸는 그러한 실험을 한번 이번에 해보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런 밝기 조절을 우리가 전문용어로 dimming이라고 그래요. Dimming, 조명에서 쓰는 전문 용어입니다. 이 dimming이라고 그러는데, 이 dimming은 기본적으로 이제 엘이디에 입력되는 그 신호 펄스의 값을 조절해가지고 밝기를 조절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피더블유엠이라고 얘기를 해요. Pulse Width Modulation 이라고 하는 피더블유엠이라고 하는 그런 용어를 쓰게 되는데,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우리가 모터 제어 실험할 때 자세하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피더블유엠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요건 모터 제어할 때 얘기를 하도록 하고, 일단 피더블유엠에 의해서 그 high-low 신호의 비율을 조절해서 엘이디 밝기를 조절한다 하는 것이고, 그러한 밝기 조절이 어떻게 되는가를 한번 이 실험에서 여러분들이 눈으로 직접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러한 그 제어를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먼저 이 아날로그 그 신호를 갖다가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그러한 그 아날로그 신호 제어를 위해서 analog write라고 하는 command를 쓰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아날로그 command를 쓸 때 마치 디지털 뭐 write, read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핀 넘버를 주고 그리고 값을 주는데, 이때 값은 high나 low 같은 그런 디지털 값이 아니고 아날로그 값입니다. 즉 영에서부터 이백오십오까지의 연속된 그런 이제 숫자 중에 하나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넣음으로써 아날로그 값을 결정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아두이노에서는 그 모든 그 아웃풋이 전부 다 이 피더블유엠 같은 그런 마냥 변화하는 그러한 값을 지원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원래 디지털 아웃풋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high 아니면 low 둘 중에 하나밖에 제어, 제어가 안 돼요. 하지만 아, 아두이노 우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삼 번 핀, 오 번 핀, 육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아날로그 디지털 출력, 음, 이러한 디지털 출력 같은 경우에는 피더블유엠을 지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이 숫자 왼쪽에 보게 되면 물결 모양으로 표시가 되는 부분이 있죠. 이 물결 모양으로 표시된 부분이 이게 이제 아날로그를 지원하는, 다시 말하면 피더블유엠을 지원하는 그러한 핀들인 거예요. 그러므로 뭐 삼 번, 오 번, 육 번, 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일 번 표시가 안 됐네요. 요것들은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아날로그 제어를 하기 위한 피더블유엠 제어를 하겠다. 그러면 요 핀에서 가능하게 된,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 어, 여러분들이 이 실험을 위해서는 하드웨어적인 연결은 어, 바로 직전에 했던 어, 엘이디 그 교차 점멸 실험하고 똑같은 상태로 쓰면 됩니다. 회로 바꿀 필요 없어요. 그대로 쓰면 되고, 단지 어, 스케치 프로그램에서 analog write로 여러분들이 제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엘이디 출력을 갖다가 핀을 결정해야 되는데, 그건 이제 지난 실험하고 똑같은 그런 핀으로 사용하도록 하고, 그리고 밝기에 대한 변수, 그리고 그것을 갖다가 변화시키는 그런 for loop를 갖다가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한번 프로그램 보도록 하죠. 자, 프로그램 보게 되면은 역시 엘이디 A와 엘이디 B가 삼 번, 오 번 디지털 아웃풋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밝기를 조절하기 위한 변수로서 brightness라고 하는 변수를 선언했고, 그 다음에 이제 밝기 변수를 바꾸기 위해서 increment 변수를 하나 설, 선언했습니다. 어, 루프를 보게 되면 analog write를 해가지고 이 brightness 값을 갖다가 먼저 넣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엘이디 B에다가는 이백오십오에서 최대값이 이백오십오니까 이백오십오에서 brightness 값만큼 빼줘요. 다시 말하면 어, brightness 값은 하나씩 그 증가하게 되겠지만, 엘이디 A에 대해서 증가하게 되겠지만 엘이디 B에 대해서는 brightness가 증가하는 것만큼 빼, 빠지게 되니까 예, 빠지게 되니까 결국은 엘이디 B는 점점 값이 적어지겠죠. 그래서 brightness 값은 점점 점점 그 밝아지고, 그리고 엘이디 B에 해당하는 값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한번 그러한 그 동작을 어떻게 여러분들이 눈으로 볼 수 있는지 한번 실제로 프로그램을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밝기가 어두워지고 밝아지는 그 간격은 어, 영 점 영일 초, 어, 영 점 영일 초마다 점점점 조금씩 조금씩 밝아지고 어두워지고 하는 그런 동작을 반복해야 되겠습니다. 한번 프로그램을 컴파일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죠. 예, 업로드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delay를 십이 아니고 일로 한다면, 즉 영 점 영일 초 간격으로 하는 게 아니라 영 점 영영일 초 간격으로 하고 싶다. 그렇다면은 이게 밝고 어두워지는 게 좀 더 빨라지겠죠. 그러면은 아마도 좀 전에 실험했던 것처럼 버그나 깜빡이는 것과 비슷한 그러한 효과가 나오게 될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예, 컴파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정신이 없이 깜빡이고 있죠? 음, 훨씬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치 크리스마스 트리 같지 않나요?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delay를 갖다가 바꿔가면서 여러 가지로 실험을 해보게 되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이 dimming 그 종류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임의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뭐 이걸 여러 개 연결해 가지고 뭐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연결해 가지고 만든다면은 충분히 뭐 크리스마스 트리 부럽지 않은 그런 효과를 낼 수가 있겠죠. 음, 그래서 응용 실험에서는 여러분들에게 한번 이 두 개의 그 엘이디가 아니고 한 다섯 개 엘이디 갖다 아두이노 연결해서 한번 실험을 해봐라 하는 것이 응용 실험의 첫 번째 내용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다섯 개 엘이디가 차례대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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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mming되는, 즉 전부 다 켜져 있다가 하나씩 꺼지는, 예, 천천히 하나씩 어두워지면서 꺼지고 어두워지면서 꺼지고 어두워지면서 꺼지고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 뭐 차례대로 뭐 다섯 개 엘이디가 이쪽은 어두워지면서 그 다음에 어두워지고 그 다음 어두워지고 차례대로 어두워져 가지고 전체가 다 어두워지는 뭐 여러 가지 동작을 다 할 수 있는데, 그런 그 dimming 동작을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봐 가지고 어쨌든 다섯 개 엘이디가 뭐 순서대로, 뭐 꼭 순서대로가 아니라도 좋아요. 여러분들 뭐 팀이 알아서 한번 논의해 가지고 하여간 다섯 개 엘이디가 뭐 여러 가지 방법으로 dimming되는 그러한 실험을 응용 실험으로 해서 어, 실험 보고서에 포함시키기 바랍니다. 실험 일에서도 응용 실험이 있었습니다만 이제 실험 이에서도 응용 실험이 있고 항상 실험마다 응용 실험이 있어요. 여러분들 실험 보고서 만들 때 이 응용 실험도 전부 다 포함을 해서 실험 보고서 만들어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삼색 엘이디를 사용해서 어, 불빛 제어를 하는 그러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험에서 사용하는 삼색 그 엘이디라고 하는 것은 통상 이제 알지비 엘이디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쓰리 컬러 엘이디라고 얘기도 해요. 또는 이제 쓰리 컬러 알지비 엘이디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뭐 뭐라고 해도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빨간색, 그리고 초록색, 파란색 빛을 갖다가 내줄 수 있는 그러한 엘이디이고, 이 중에서 한 가지 색깔을 낼 수도 있고 두 가지 이상의 색깔을 섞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색이 이제 좀 전에 dimming 실험에서 봤던 것처럼 뭐 레벨 영부터 이백오십오까지 아주 어, 꺼진 상태부터 아주 밝은 상태까지 다양하게 조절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알지비를 세 개를 다 켜버리게 되면은 빛의 삼원색의 원리에 의해 가지고 백색이 나오겠죠. 음, 한번 그러한 동작을 하는 엘이디를 여러분들 한번 직접 한번 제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실험에 사용되는 엘이디는 이 오른쪽 그림에 보는 것처럼 음, 잠깐 좀 한번 레이저 포인터로 보겠습니다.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어, 투명한 그러한 이제 엘이디인데 핀이 네 개예요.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가 달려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한테는 이렇게 보드로 된 어, 그런 모양, 요거죠. 예. 요런 모양으로 주는 게 아니라 아마 요렇게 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핀의 그 구분을 잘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주어지는 엘이디를 보게 되면은 가운데에 긴 다리가 하나 있어요. 핀이 긴 게 있습니다. 이 번 핀인데 요것이 바로 지엔디 접지입니다. 요 번호죠. 마이너스 쪽이 묶어, 세 개가 묶어진 겁니다. 그리고 왼쪽부터 일 번, 삼 번, 사 번의 차례대로 red, green, blue에 해당하는 플러스 입력이에요. 그래서 레드 쪽에 오 볼트가 가해지면, 그러니까 전원이 가해지면은 빨간색이 나올 것이고, 삼 번에 전원이 들어가면은 초록색이, 사 번에 전원이 들어가면은 파란색이 나오게 될 겁니다. 셋 다 들어가면 물론 하얀색이 나올 것이고, 뭐 두 개씩 섞이게 되면 알아서 뭐 빛의 삼원색의 원리에서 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엘이디를 이 아두이노에 연결하는데, 아까 삼 번과 오 번 연결했었죠? 이번에 육 번 하나 더 씁니다. 그래서 삼 번을 레드에, 즉 일 번 핀이죠. 그리고 오 번을 그린에, 예, 요 엘이디 삼 번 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육 번 아두이노 핀을 갖다가 블루에 사 번 쪽이 되겠죠. 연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번에 있는 요 핀은 접지, 뭐 여기 연결하든지 아니면 아까처럼 여기 연결하든지 상관없습니다. 하여튼 접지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어, 좀 전에 dimming 실험에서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이제 analog write를 사용해 가지고 특정 핀에다가 값을 주면은 그 핀에 전압이 가겠죠. 영 볼트, 영부터 영 볼트부터 오 볼트 사이에 전압이 어, value 값 영, 이백오십에 따라서 전압이 나눠져서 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스케치 프로그램을 만들 때는 이 엘이디의 핀 번호 R과 G와 B에 대한 핀 번호 설정을 하고, 그리고 출력 핀을 갖다 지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LED output 함수를 만드는데, 뭐 굳이 이 함수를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제 예제에서 여러분들이 함수적인 그런 이제 사용법을 갖다가 보여주기 위해서 따로 엘이디를 아웃풋을 내주는 함수를 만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알지비에 들어가는 이 value, 아날로그 값을 각각 조절을 해가지고 알지비 값이 어, 강약을 조절하면서 출력되도록 하는 그런 이제 실험을 하는 겁니다. 한번 스케치 프로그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작성을 하게 되면은 setup에서는 이제 LED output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그 R, G, B 값을 일 초씩 한번 켜줍니다. 예, delay 천으로 해가지고 일 초씩 R도 켜고 그 다음에 R 끄고 G 켜고 그 다음에 G 끄고 B를 갖다 켜는 그러한 동작을 한 번씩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루프에서 반복적으로 하는 것은 어, 각각 R, G, B에 대해서 한 번씩 어두웠다가 쭉 밝아지는 그러한 동작을 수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R과 G에 대해서, G와 B에 대해서, B와 R에 대해서 각각 여러분들이 한 번씩 켜주는 그런 이제 천천히 밝아, 어두워졌다가 밝아지는 그러한 동작을 갖다가 반복해서 수행하게 되겠습니다. 아까 LED output이 있었는데 LED output은 이제 analog write라는 그러한 이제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LED red와 green 그리고 blue에 대해서 각각 어, 필요한 값을 이제 출력해주는 그러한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LED output이 분리가 됐을, 분리가 되면은 뭐 이오오, 이오오, I가 분리가 됐다. 그럼 이제 그 각각 값이 LED output 값에 red, green, blue 값 들어가지고 해당하는 값으로 세팅이 되도록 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어떤 동작을 하는지 직접 한번 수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